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예, 오늘은 제가 날씨가 더웠고 그래서 아침에 좀 오늘 또 일찍 산행을 하고 동자묘 좀 보러 갔더니 동자묘는 어제 누가 와서 다 가져갔습니다. <laughs> 다 가져가서 대주바탕이 그 옆에가 대주바탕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쪽을 한번 이렇게 둘러봤는데 좀 이제 뭐 좋은 것은 아닌데 이렇게 보시면 소멸성 이렇게 보시면 끝산반 같이 이렇게 산반으로 이렇게 옆날로 밀려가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개체가 있어서 제가 얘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제 세 카바를 가져왔는데 예, 좀 틀려요. 고기고기라고 그래도 좀 틀리네요. 왜 이렇게 보면 얘네들이 이제 소멸이 돼서 이제 끄트리 쪽으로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이제 산반이 좀 끄트리 쪽으로 남고 여기 대주도 보면은 이렇게 이제 작년 초기죠. 얘네들도 보면은 이렇게 산반이 이렇게 남습니다. 이렇게 뭐 좋은 산반은 아닌데 이제 그래도 이 정도면 꽃에 한번 물어주지 않을라나. 그래서 꽃대도 여기 이렇게 있고, 근데 얘는 꽃대 하나밖에 없네요. 얘는 꽃대가 하나밖에 없어요. 이렇게 꽃대가 하나밖에 없고, 어쨌든 이렇게 그 서반 개체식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서반 개체식으로 올라와 가지고 이제 끝트리가 이렇게 산반이 있다는 것은 이제 끝산반이라고 이제 많이들 했는데 나 역시도 끝산반이라고 해요. 이렇게 보면. 근데 이제 이런 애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제가 꽃 보려고 얘를 하나 가져왔고, 또 여기에도 그렇습니다. 얘도 또 보면 고옆이 다 고옆이 애들인데 거기는 좀 옹삭이니까 꼴짝이라 사람들이 잘 안 들어와요. 옹삭에서 꼴짝인데, 자, 이렇게 이런 애들은 잘 들어왔죠. 이런 애들은 잘 들어왔네요. 제가 봐도. 근데 꽃에 이제 이게 물릴 산반개체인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그렇게 들어왔다 소멸만 되는 것인지, 예, 그것은 이제 제가 꽃을 봐야 하는데, 예, 이렇게 보면 엄마 촉도 끄트리 쪽에는 이렇게 날로 이렇게 좀 남아 있는데, 이렇게 보면 남아 있어요. 엄마 촉에도 이렇게. 근데 이제 길라나 아닐라나는 모르겠습니다. 얘는 잘 들어왔네요. 이런 애들은 이렇게 보시면 자, 형도 얘가 형인데, 이렇게 형도 보면은 이렇게 <laughs> 들어가고 없으니까 이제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자면 산에 가서 그냥 꽁탕이로 오기 지금 그러니까 좀 이런 애들 또 갖다 제가 꽃을 한번 보고 아니면 내년에 또 갖다 이렇게 돌려보내면 된다는 생각으로 가져왔는데 얘는 꽃대가 두 개 달았네요. 얘는 꽃대가 두 개 달았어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속에 있고. 근데 얘들을 꽃을 보려면 살짝만 잘 닦아 갖고 심어야지 깨끗하게 다듬으면은 꽃 보기가 좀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얘들은 큰 화분에다가 제가 4.5분 이렇게 큰 거를 좀 몇 개 사왔는데 거기다가 한번 심어서 좀 꽃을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얘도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얘도 끝으로 이렇게 산반이 있어가면서 이렇게 보면 끝으로 산반이 있어가면서 얘는 소반도 잘 들었네요. <laughs> 아, 네. 거기서 산책할 때는 모기가요. 말도 마세요. 아침 일찍 가서 그런가 막 모기가 덤벼 가지고 뭐 쳐다볼 새도 없습니다. 솔직히. 낮 끝에는 덜한데 이게 아침 일찍 가니까 막 그냥 나 잡아먹어라는 식으로 덤비네. 근데 얘는 잘 모르겠네. 이런 개체는 또 처음 보는 애입니다. 제가 이런 소멸성 무늬종은 제가 여러 개를 켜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몇 개 판매를 했는데 거기서는 이런 애들이 없었는데, 어이구, 이거 보니까 좀 요상하게 색이 요상하게 잘 들었어요. 이거 보세요. 뭐 호피반처럼 이렇게 들었네. 근데 뭐 호피반일 리는 없을 테고 소반으로 들어오는 거죠. 왜냐면 엄마 촉이 잎도 카랑카랑하고, 근데 엄마 촉도 얘도 보면은 엄마 촉도 산반이 완전 소멸되지는 않고 엄마 촉에도 끄트리가 좀 희끼희끼 남아 있네요. 제가 보기에는 엄마 촉에도. 근데 이제 산이라 태양을 직사광선을 받으니까 얘네들이 이제 엄마 촉들은 타고 병도 많이 와 있습니다. 솔직히 지금 보면 이렇게 보면은 점무늬병이 산에서는 이런 점무늬병은 흔해 빠지죠. 이런 점무늬병은 뭐 이렇게 점무늬병은 흔습니다. 근데 뭐 그래도 몇 개 조금밖에 안 와서 소독만 잘해서 심으면은 괜찮을 듯 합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얘는 사자반 비스듬한 서호반인지 사자반인지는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꽃대도 하나 있고요. 예. 꽃대도 하나 있고, 벌브는 지가 떼서 그 산에다 그냥 묻어놓고 왔습니다. 얘는 왜냐면 다 갖고 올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또 아니면 또 몸살만 시키고, 이렇게 보면은 좀 서반인지 소반으로 가는 건지 서반이겠죠. 근데 이것도 뭐 소멸성인가 이제 그것은 저도 모르고, 어쨌든 무늬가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 하고 벌브 두 개하고 얘만 갖고 왔어요. 꽃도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얘가 왜냐면 이거 다듬어서 심어 놓으면은 몸살에서 얘가 꽃이 피겠나요? 그냥 말라버리겠죠. 저는 그 생각입니다. 얘들을 이렇게 갖고 오긴 해서. 그래도 어쨌든 오늘 뭐 좋은 개체는 그 생강근 보러 갔다 생강근은 다른 사람이 다 가져갔고, 그래도 거기 꼴짜기 들어가서 그 꼴짜기가 상당히 옹사가니까 누가 안 들어갑니다. 거기는 대주만 좀 있는데 그 드문드문 대주만 보여요. 근데 거기 그러니까 위험성이 있으니까 안 들어갔는데, 제가 오늘 한번 들어갔다 왔는데 얘들이 보이길래 그냥 일단은 가져왔어요. 제가 일단은 가져와서 꽃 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9월 1일 경서부터는 이제 계속 이제 경매 매주 매주 이제 경매를 하고, 지가 이제 그 24일이나 25일 날 이제 경매를, 실방 경매를 이제 한번 합니다. 실방 경매를 이제 했는데, 예, 이제 뭐냐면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저한테 이제 한두 번씩 가져가신 분들은 저한테 주소가 있으니까 걱정이 없어요, 사실. 근데 이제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그 댓글에다가 이제 참여를 해지요. 거기에 이제 뭐 3만원, 2만원씩 이렇게 가지요. 거기에 전화번호를 적으셔야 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를 안 적으시면 낙찰이 돼도 제가 그분이 제 걸 구독을 누르지 않았다면은 낙찰이 돼도 무효 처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방식을 구독을 누르셔야만이 이제 경매 참여를 하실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도 누르시고 전화번호를 한 번씩 거기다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나님이 이제 이렇게 총무를 이렇게 보는데, 마나님이 총무를 봐요. 주소 같은 거는 다 마나님이 써줍니다. 제가 쓸 새가 없지요. 저는 돌대가리요, 솔직히. <laughs> 저는 돌대가리인데 우리 집사람은 좀 머리가 상당히 영리합니다. 옛날에는 젊었을 때는 우리 집에는 메모지가 필요가 없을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뭐든지 한번 적은 것은 머릿속에 입력이 됩니다. 뭐 대전 하면 대전 누구누구 쭉 나옵니다. 지금도 나이가 이제 그렇게 들어 있어도, 지금도 나이가 들어 있어도 우리 선생님들이 한번 구매를 해 가신 선생님들은 이름만 딱 들어도 딱 압니다. 제가 무료로 드리는 분들도 다 알아요. 무료로 드린 분들도 2, 3년 동안 제가 무료로 드리신 분들, 또 한 번씩 구매해 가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름만 딱 보면은 아, 이분이 한 번 가져갔다, 두 번 가져갔다, 잔풀 3만원짜리 가져갔다, 25,000원이 가져갔다, 그 정도까지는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경매에 참여하셔도 뭐 이 사람이 제 거를 구독을 눌렀다, 제 거 저한테 한번 구매를 해갔다, 이것이 딱 알기 때문에 낙찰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사람한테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사람한테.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다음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제가 10시 반에, 저는 앞으로 계속 10시 반에 경매를 할 겁니다. 낮에 10시 반에 경매를 하고, 저는 저녁에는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녁에는 제가 피곤을 해서 피곤을 빨리 느끼기 때문에 저녁에는 제가 경매를 않고 주간에만, 주간 10시 반에 시작해서 12시 아니면 1시까지만 제가 실방 경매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매주 하는 겁니다. 제가 다음 주서부터는 매주 매주 실방 경매를 이제 계속 할 거고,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구독을 안 누르셨거나 처음 거래를 하러 입찰을 보러 들으시면 전화번호를 밑에다 꼭 체크를 하셔야 낙찰이 돼도 가져가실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제가 또 이번 경매할 때 제가 무료로 이제 제가 이렇게 나눔을 하고 있는데, 또 이제 이렇게 주소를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항시 그걸 이렇게 보고 적어 놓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료로 드릴 난초가 없어서 제가 산행을 계속 하면 또 일주일 동안 산행을 하면 또 무료로 드릴 난초가 있고, 또 옆에 있는 분이 찬조들을 해주니까 그때 이제 제가 이렇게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은 다음 기회에 또 받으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에 엊그저께도 제가 무료로 네 분한테 보냈습니다. 네 분한테 보내고 두 분한테 보내고 해서 여섯 분, 총 6사람한테 보냈는데, 예, 제가 무료 나눔은 뭐 한다고 하면은 뭐 한 10분에서 15분이 신청이 들어옵니다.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한테 제가 먼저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좀 하신 분들은 제가 조금 쓸만한 생강근 같은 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이 좀 요즘에는 생강근도 그렇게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차차로 또 다음 경매 할 때, 실방 경매 할 때, 그때 제가 또 말씀드리면 그때 또 신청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생님들 또 산에 가시면 이런 것도 제가 이렇게 저만 이런 거 갖고 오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들도 산에 가서 좋은 것만 찾으면 없어요. 잎 끝테리를 이렇게 보셔가지고 이렇게 산반이 이렇게 남아 있는 애들, 산반이 남아 있는 애들, 그렇지 않으면 신화가 올라올 때 이렇게 신화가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 이런 애들은 묻혔다 나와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런 애들은 절대 묻혔다고 해서 이런 판이 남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면은 꼭 갖고 오셔서 그 이듬해의 꽃을 보시기 바랍니다. 꽃은 두 번은 피워봐야 알아요. 꽃은 한 번 올 것 같다, 내년이 펴서 에이 별거 아니다, 색깔이 약하다 이래서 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 이듬해 화통처리 더 잘하시면 더 잘 나옵니다. 첫 해에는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 이듬해에 기대를 하시고 또 화통처리 잘 하셔서 꽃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또 올리고, 또 내일 또 영상은 또 내일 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구독하고 또 엄지척도 좀 한 번씩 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